건너편에 저기가 이제 안토이 waiting하고 있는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. Waiting. 안토이 칠링이에요. 어떤 의미야? 아, 우리 테이블 왔어. 새우도 Morning glory
근데 어제
쌀국수.
응, 이게 좀 튀기니까. 와,
기다렸다 먹자.
치즈 가리비?
치즈, 어, 맞아요. 치즈 가리비.
치즈가
하나, 둘, 셋.
나도 안 먹어. 그지? 터지잖아. 아빠, 아빠.
이거 먹어봐요, 이거.
이 소스가 왜 나와?
반새우 이제 싸서 먹어야 되는데 그냥.